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록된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기 경영신학의 기초편 66가지 강의 중에 세 번째로 본질과 본성에서 빗나간 삼위일체 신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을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아무것도 아무 존재도 없을 때부터 혼자 계셨다. 그분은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마침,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씀하셨고, 시간이나 공간을 초월해서 영원 후에라도 그분은 현재처럼 나는 있다. 현재처럼 보실 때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선포하신 그런 분이시다. 영원 전부터 영원 끝까지 그분만 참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셨던 말씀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하나님의 본질과 본성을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설명을 여러분한테 바로 전달하기 위해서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설명하는 중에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가 개념 통일하고 여러분한테 하나님의 본질, 본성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우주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 본질이라는 의미를 인공지능한테 물어봤어요. 우주의 본질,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 에너지. 그래서 암흑 에너지, 암흑 물질, 그리고 보통 물질 이렇게 이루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이번에는 흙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 흙의 본질이 무엇이냐 물어봤더니 인공지능이 흙은 무기물, 광물질, 유기물, 그리고 물과 공기 이렇게 네 가지가 흙의 본질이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본질이 어떤 의미로 쓰였는가 하는 것을 두 가지 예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소개를 했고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사람의 육체 본질은 뭘까? 이걸 또 물어봤더니 인공지능의 대답, 과학적 관점에서 인간 육체, 기본적으로 물질적 실체로서 세포와 조직, 기관으로 구성된 생물학적 유기체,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정신이나 의식은 그 물질적 기반 위에 그 본질 속에 생겨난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컴퓨터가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을 그 안에서 담고 있고, 또 어떤 작업을 할 때 활용되는 여러 가지 기능들도 있고, 근데 컴퓨터가 깨져버리면은, 그러니까 하드가 완전히 망가지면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도 사라지는 것처럼 인간 육체의 뇌도 똑같이 더 뛰어난 살아있는 컴퓨터이지만 결국은 기본은 같다. 원리는 같다. 그런 의미죠. 옛날부터 이렇게 본질에 대해서 논의를 해왔는데요. 철학자들 중에 플라톤은 인간의 본질은 영혼과 육체라고 봤고요. 인간은 물질적인 이 육체라는 본질뿐만 아니라 영적인 존재다. 그래서 영혼이 진정한 자아라고 주장을 했고요. 불트만은 인간의 본질을 영혼과 육체로 분리될 수 없는 불가분의 하나, 나눌 수 없는 통일체, 이렇게 주장을 했네요. 이쯤 되면은 본질이라는 용어가 어떤 의미로 제가 쓰려고 하는지 이제 아실 거라고 봅니다. 창세기 2장에서 7절에 야훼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 겉사람이라고 봐야겠죠. 생기를 그 코에 넣었어요. 생령이 되었다고 번역했는데 잘했다고 봅니다. 생기는 곧 영이다. 살게 하는 생명의 기운, 영이다. 그런 말이에요. 원래 이 영이라고 하는 말은 루아우인데 기운 또는 바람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시편 103편 14절에 보면은 사람의 체질, 그러니까 육체의 본질입니다. 진토이다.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셨대요. 아시는 거죠. 하나님 지으셨으니까. 고린도 후서에 보시면은 사람의 본질에 대해서 육과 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 우리의 본질은 육과 영이라고 했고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서는 바울이 3분법으로 영과 혼과 바디, 육체, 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은 자기 자신인 속사람입니다. 사람의 영. 혼과 육체는 자기 자신의 겉사람. 이런 말씀을 고린도 후서에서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장 16절에 보면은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진다. 그러니까 속사람은 뭔가요? 영입니다. 동물들은 혼은 있어요. 그러나 육체가 죽게 될 때에 그 혼도 역시 컴퓨터 깨지면 정보 데이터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기능이 꺼지는 것처럼 사라지는 거죠.
근데 사람도 마찬가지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그러한 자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세상에서는 자아와 초자아로 나누는데요. 성경적 의미로 설명하자면은 겉사람의 지정의가 자아이고 속사람의 지정의가 초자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사람에게 겉사람의 원함을 따라 살지 말고 속사람의 원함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분법으로 말할 때는 흙, 질그릇, 진토이죠. 거기에 영혼을 담았다라고 말하거든요. 이건 헬라어로 푸시케입니다. 네페시라고 하는 히브리어도 쓰는데요. 이걸 이분법으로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속사람과 겉사람의 자아를 대비시켜서 좀 더 상세히 설명할 때는 영과 혼과 육이라고 하는 삼분법으로 표현을 한다. 결국 영과 혼과 육이 완전한 또는 온전한 사람의 본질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성경적 예를 들면은 몸은 죽여도, 이 육체입니다. 육체는 죽여도 영혼 일 때는 푸시케라고 하는 이분법으로 쓰는데요. 영과 혼입니다. 사람이 영이 있기 때문에 생혼하고는 달라요. 생혼은 누구나 죽일 수 있어요. 사자가 사자 죽이는 것도 생혼이 생혼 죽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영까지 죽이는 것은 하나님만 가능합니다. 몸과 영과 혼 모든 걸 멸한다 할 때 이 혼도 둘째 부활에 악인들이 부활을 해요. 아주 부끄러운 몸으로 부활을 해서 불못에 던져진대요. 이걸 갖다 지옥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자, 누가복음 8장에 보시면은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의 딸이 죽었어요. 12살 되었는데. 근데 예수님이 가셔서 살려주시는데 일어나라 했더니 영이 그에게서 나갔다가 돌아왔어요. 나갔을 땐 죽었는데 돌아오니까 살아났어요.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래 생기라는 거죠. 생명의 힘, 기운. 야고보서 2장에 보면은 영혼 없는 몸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래는 혼 없이 영만 있어요. 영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이렇게 죽은 것 같이 그 말입니다. 행함 없으면 믿음도 죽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육체로는, 그러니까 몸으로는 죽으시고 무덤에 가셨는데 영으로는 옥이라고 하는 음부에 가셔서 영들한테 전파하셨대요. 심판을 선포하신 거죠. 이 영들은 누구냐? 19절 다음에 9절에 보시면은 노아 때에 불순종했던 악인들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죄인들의 영. 그러니까 이들이 진짜 자기예요. 육체가 흙으로 돌아갈 때 혼도 사라지지만 그러나 영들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의 설명을 근거로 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담의 육체는 다른 아담인가요? 아니죠. 자신입니다. 아담의 혼과 육은 다른 아담인가요? 아닙니다. 그의 겉사람이죠. 아담의 영은 다른 아담인가요? 아닙니다. 속사람입니다. 영, 왜 자꾸 영 얘기를 하냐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하나님의 본질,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 가지고 바닥을 까는 겁니다. 아담의 영의 이름이 뭔가요? 있을까요? 그렇죠. 있죠. 아담입니다. 여러분의 영의 이름도 똑같이 여러분 갖고 있는 성함입니다. 영혼육은 다른 아담인가요? 아닙니다. 아담을 구성하는 본질 그 자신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좀 애매하게 질문을 했는데요. 아담의 영, spirit, pneuma. 이것은 아담과 다른 인격인가요? 아니죠. 그 자신입니다. 요 단어는 굉장히 신학에서 중요한 건데요. Person, 아파트에 엘리베이터에 많이 나온 그러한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영, 이거는 대문자를 써야 되는데 오타입니다. 원래 원어에서는 대소문자 구별이 없었지만요. πνεῦμα라고 하는 헬라어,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과 다른 인격인가요? 하나님 인격 아니죠. 신격이죠. 그런데 인격이라는 말을 쓰니까 이 표현을 지금 상기시키는 겁니다. 또 이것도 쓰니까요. 하나님이 three persons래요. 이건 장차 설명을 할 거고요. 아담과 다른 인격이 아닐 것이다. 맞을 것이다. 그런 대답을 제가 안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자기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이는 누굴까요? 아들 하나님일까? 나중에 대답합니다. 영혼육 중에 어느 한 가지라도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곧 이것이 다 있어야 온전한 사람이고, 하나님도 영이시라면 영이 있어야 하나님 자신이 온전한 하나님이시죠. 자, 이번에는 같은 관점 맥락으로 천사. 하나님과 천사는 영이라는 점에서는 좀 가깝죠. 성경은 천사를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이라고 말합니다. 지으신 영, 낳으신 영이 아니고요. 좀 밑에 계급입니다. 밑에 하급이죠. 이루어진 영체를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지정을 갖고 있지만 육체가 아니라는 거죠. 천사들은 천지와 사람을 지으시기 전에 이미 지으셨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렸습니다. 그런 존재인데 사람을 섬길 자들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것들이 요 네 개 히브리어 자음자입니다. 요렇게 읽는데요. 저는 그냥 여호와보다는 야훼라고 읽습니다. 야훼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야훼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다. 천사들은 말씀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셨다는 거죠.
이사야 말씀 보시면은 애굽은 사람이요, 애굽인은 그 말입니다. 애굽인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말은 육체요 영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본질은 육체입니다. 육체. 그러나 신 또는 하나님의 본질은 영이다라는 것을 이 사람의 육체, 하나님의 영, 이걸 가지고 본질을 지금 대비시켜서 설명한 겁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서는 천사들 누구나 모든 천사들 다 영입니다. 하나님이 부리는 영이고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냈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고요. 질문입니다. 이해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미가엘의 영, 가브리엘의 영은 다른 person입니까? 다른 천사인가요? No, 아니죠. 그 천사들이죠. 가브리엘의 영이나 미가엘의 영의 이름이 있습니까? 아무럼요. 그 이름은 가브리엘과 미가엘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영을 보낸 것은 가브리엘을 보낸 것이 아닌가요? 아니죠. 영이신 가브리엘을 보냈으니까 가브리엘을 보낸 것이 가브리엘의 영을 보낸 것 같은 겁니다. 대천사장이 반역하여 사단 마귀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사단 마귀는 영이죠. 그 영은 사단 마귀이지 또 다른 인격 또는 다른 영격이 아니죠. 이 인격이란 말은 사람한테만 쓰는 거죠. 사단 마귀와 미가엘의 전쟁을 한다 해봐요. 사단 마귀의 영과 미가엘의 영이 싸우는 것이 사단 마귀와 미가엘이 싸우는 것과 다른 싸움인가요? 아닙니다. 사단 마귀의 영이나 미가엘 영이나 같은 그 존재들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에베소 6장에 보시면은 우리의 싸움, 씨름은 사람의 본질인 혈과 육, 사람과 사람 대 싸움이 아니고 세상의 임금이 된, 세상의 신이 된 사탄 마귀의 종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의 영들과의 싸움인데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사탄 마귀를 대적하라. 악한 영들 그것들을 대적하라. 똑같은 존재이지 다른 person이 아닙니다. 다른 신격이나 다른 인격이나 다른 무슨 영격 같은 것도 아니다. 여기에서 이것만을 일단은 이해를 하시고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본질이 뭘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모든 영들의 아버지시다. 천사나 속사람 영이거든요. 마가복음 12장 보면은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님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했어요. 그럼 뭐예요? 본질이 영이라는 거죠.
신령과 진리로, 진정이 아니라 진리로 예배할지나, 신자는 없어요. 근데 그냥 신자를 붙인 거예요. 스피릿와 그 다음에 진리로 예배한다는 거고요. 고린도후서 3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곧 주님이셔요. 유일한 주님. 주님은 영이시니, 원래 구약에서 이 주라고 하는 표현은 항상 야훼를 가리켰어요. 항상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라는 표현으로 쓰였을 때나 하나님의 성함을 부를 때는 꼭 이렇게 야훼를 가리키는 주였거든요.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그랬거든요. 히브리서 12장 9절에는 모든 영의 아버지가 있어요. 반면에 육체 아버지가 있어요. 사람은 본질이 육체이고 하나님과 천사들은 본질이 영이다, 그 말입니다. 자, 이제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주님. 하나님의 영은 주님의 영, 주님의 영은 하나님께 주신 모든 하늘과 안팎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이고, 주 하나님의 영은 언제나 모든 곳에 계시지만 보이지 않고 보이지도 않고 아무도 보지 못한 영이시다. 하나님 못 봤다. 그분 실체, 그분 본질 못 봤다. 그런 말이고요. 자, 고대 철학에서 인간 본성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 이렇다 하는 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본성에 접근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본성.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인간 본성에 대한 논의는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 잘 알려진 맹자의 주장, 성선설이래요. 본성적으로 선하게 태어났는데, 도덕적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측은지심이 그것의 증거가 되는데, 그래서 성선설이라고 주장을 했고요. 반면에 순자는 성악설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고 욕망을 따라 행동하려고 하는 건데, 선한 행동을 하는 건 교육과 사회적 규범을 통해 학습된 결과다라고 주장을 했네요. 그럼 하나님의 본성, 같은 의미로 본성을 얘기합니다. 거룩하심, 의로우심, 선하심 많아요. 아주 많지만 그 중에서도 두드러진 것, 거룩한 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거룩, 거룩, 거룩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하는 이 거룩함이야말로 하나님과 연관된 데는 모두 성자를 붙여요. 성경, 뭐 심지어 성도라고도 하고요. 다 성, 성, 성 들어가잖아요. 성전도 있고. 그래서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본성은 하나님의 최고의 본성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개역성경은 하나님의 영을 원문에는 성자가 없어도 성자를 붙여서 성령으로 번역을 해요. 따라서 하나님의 영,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이라고 번역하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구약에서는 우리 개역성경에 영으로 번역하지 않고 신으로 번역을 했어요. 똑같은 루아후는 헬라어로는 퓨뉴마예요. 성신, 이때도 성자는 없어도 성신으로 번역을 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할 때 이 구절에서도 성자가 없는데 성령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12장 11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 성령의 모든 나타남은 같은 same 한 성령이라고 표현했어요. 같은 한 성령밖에 없대요. 그러면 여기에서 성이 없어도 영으로 번역을, 성령으로 번역을 하잖아요. 에베소 보면은 교회라고 하는 몸이 하나예요. 진리교회 하나이고 신부 하나이고. 그런데 여기도 보면은 영도 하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영자가 그냥 성자 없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도 성령이라 해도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 뭐 그걸 갖다가 1, 2, 3위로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을 이런 것 가지고 하시면은 아주 기본적으로 처음서부터 잘못된 시작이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본성은 절대적으로 의로우시고 선하시며 무엇보다도 절대적으로 거룩하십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했고요, 제가. 근데 그분의 속성이 있어요. 본성 외에도 보면 스스로 계시고 보이지 않으시고 존재하시고 전능, 존재, 완전, 영원토록 동일, 변함이 없으시고 거짓이 없으시고 등등등등 많아요. 근데 그 본성은 거룩함, 최고라는 거죠. 악인의 영은 악인의 속사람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이고요. 음부라고 하는 옥에 던져졌습니다. 타락한 영들, 그러니까 천사들이죠. 사단 마귀의 그의 사자들, 무저갱에 들어가고 흑암갱에 들어가고 불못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 영들이 들어가는 감옥, 그것이 영이 들어가면 사단 마귀는 들어가지 않는 건가요? 아니요. 사단 마귀와 그 사자들이 악한 영들이고 악인의 영이 그 사람의 속사람이에요. 다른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영, 주님의 영은 주 하나님 자신이죠. 제3위의 다른 person이 아닙니다. 다른 하나님이 아니에요. 다른 인격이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에 보면은 야훼의 영입니다. 근데 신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사울에게서 떠나고 야훼 부르신 악한 신, 괴롭히는 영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번역에 악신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악신과 사단 마귀가 다른 존재인가요? 악한 영 똑같은 존재예요. 신약에도 보면은 더러운 귀신이라 했거든요. unclean spirit인데 여기는 스피릿가 그냥 프뉴마로 기록되어 있는 건데 귀신이라고 번역했어요. 영이지만은 귀신이에요. 귀신 자체. 그러니까 하나님과 영을 다른 존재로, 다른 하나님으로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삼위일체론에서 하나님, 삼위일체론 하나님은 성부 1위, 2위 성자, 성령 3위라고 주장하거든요. 그러면 다음 같은 의문을 어떻게 해소할까 답해 보실까요? 야훼, 이거는 항상 신약에서는 주라고 다 대체했어요. 야훼는 영이신데 야훼 영의 성함이 뭘까요? 야훼 영은 야훼 자신이셔요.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 자신이고요. 그러면은 당연히 야훼가 아닙니까? 맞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 할 때 삼위일체론의 가장 기본이에요. 성경은 하나님 하면 오직 한 분이라고 하는데 삼위일체론 그거를 처음서부터 근본적으로 반대하고 삼위라고 주장해요. 자, 그럼 그렇게 따라서 한번 이 질문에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위일체의 영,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삼위일체인 하나님의 영이 제3위의 성령이 됩니까? 삼위일체 안에 성부의 영도 있고 성자의 영도 있고 성령의 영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제3위의 성령이라고 단정을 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정말 안 됩니다. 이런 교리를 믿어야 할까요? 답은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삼위일체론자를 가장 강하게 주장하는 가장 시작점, 근본적으로 삼위일체예요. 그러면 삼위일체 아들, 제2위 성자래요. 하나님의 아들이 제2위 성자라. 그러면은 삼위일체 여기 하나님 안에 성부의 아들이라고도 하는 거잖아요. 이 안에 삼위일체 2위도 있어요. 그러면은 성자의 아들도 되는 거예요. 이 안에 삼위 성령도 있어요. 그러면 성령의 아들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성부의 아들, 성자의 아들, 성령의 아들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부의 아들이 제2위인 성자 아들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은 성부의 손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2위인 성자 아들이면 성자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손자의 아들도 되네. 이런 결론인데 이게 과연 진리일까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한번 정확하게 풀어보세요. 하나님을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이라고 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자기들이 세워놓은 것부터 무시하고 들어가면은 어떻게 그 논리, 그와 같은 신론 또는 그와 같은 교리를 믿을 수 있겠어요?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은 제1위 성부이고 하나님의 영은 제3위 성령이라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은 안 계신다는 말인가요? 왜 이렇게 나누죠? 하나님 안에 세 위가 다 있다고 하면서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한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있지만 주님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없나요? 다른 분이라면 그렇게 말해야 되죠. 삼위일체론은 성부께만 예배하면 안 되고 성자, 성령께도 예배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 이런 게 삼신 우상숭배 아닌가요? 동일한 엘로힘, 구약의 엘로힘 히브리어, 여기에 삼위가 있대요. 데오스, 여기에 삼위가 성부, 성자, 성령이 있대요. 이거를 구별하는 성경적 기준에 관한 설명은 3세기, 4세기 때부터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전혀 발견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성경대로 믿어야 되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